지금 제가 얘기하는 목소리는 저의 아바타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AI는 우리의 실생활에 바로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알아볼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Purple Rose is the perfect fragrance for the modern woman who is both elegant and youthful. With its blend of floral and citrus notes.
오늘 저는 챗GPT와 미드저니를 이용하여 나만의 향수 광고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는 광고 분야에서 일을 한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들도 AI를 이용한다면 간단하게 광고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 제작한 한 장의 향수 광고 시안은 다음과 같은 AI 툴을 이용하였습니다. 제작 순서는 첫 번째로 브랜드명과 광고 시안을 챗GPT에게 만들어 달라 했고 텍스트 광고 시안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광고 이미지는 향수 브랜드였기에 포토 이미지를 사용하여 럭셔리한 모습을 구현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위해 GPT-4의 플러그인 도구 중 Photorealistic을 설치하여 프롬프트를 받았습니다. 저는 다른 거 없이 럭셔리하고 우아한 여성 모델, 연보라색 의상을 입고 있는 이라는 명령을 주었을 뿐인데 답은 멋진 real photo 이미지 프롬프트를 생성하여 줍니다. 이제 향수병 이미지를 위해 연보라색 향수병이라고만 넣어줍니다. 역시나 멋진 프롬프트를 두 개씩 만들어줍니다. 해당 이미지를 위한 프롬프트를 복사하여 미드저니에서 이미지를 생성해봅니다. 사용한 프롬프트는 설명란이나 카페 또는 블로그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미드저니에 해당 프롬프트를 복사, 붙여넣기 하였습니다. 몇 번의 수정과 반복 작업으로 미드저니에서 원하는 이미지가 나오면 이미지를 다운로드 해줍니다. 특히 향수병 이미지의 경우 축소를 위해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툴을 이용하여 배경화면 지우기를 한 후 upscale 해줍니다. 네 번째로 다운로드한 이미지를 편집하기 위해 PPT에서 해당 이미지를 조정해줍니다. 여기에서 브랜드명, 광고 문구, 향수병 위치 및 사이즈 조정 등을 거치면 이제 간단하게 향수 광고 이미지를 뚝딱 완성하게 됩니다. AI를 이용한 모델이기에 따로 비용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제작자이기에 나만의 취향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퍼플로즈라는 브랜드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법 근사한 향수 광고였습니다. GPT-4 플러그인과 미드저니를 사용하니 시간이 엄청 단축되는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그냥 상상만 했을 뿐이고 나머지는 AI가 다 제작해줍니다. 여러분들도 시작해보세요. 처음은 늘 서툴고 힘들지만 계속하다 보면 일상화되고 쉬워집니다. 이미지가 있다면 영상 제작도 도전해보세요. 생각보다는 재미나는 작업입니다. 마무리 영상에서 제가 제작 시 사용한 AI 툴을 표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Citrus notes, Purple Rose is a sophisticated scent that will leave a lasting impression.